네, 올 시즌 청사빠 윤성희 선수나 홍사빠 김동현 선수 꾸준하게 이 백두급에서 8강에 진출해 오고 있습니다.
잡채기 승리 윤성희. 자, 이제 두 번째 판. 이 두 선수 모두 백두급에서 꾸준하게 지금 올해 8강에서 거의 단골 손님이고요.
네. 네.
하지만 8강으로 가는 길목에서 지금 두 선수가 만났습니다. 빗장의 잡채기라고 해주신 분도 계시고요. 맞습니다.
김동현 선수는 저렇게 쓰면 안 돼요. 쓰면 분명히 자기 약점을 노출시키다 보니까요. 쓰면 안 되고 꾸준하게 우측으로 밀면서 그거에 연이은 기술을 구사를 해야 됩니다.
네, 특유의 낮은 자세에서 오른쪽으로 밀어내는 그런 모습이 나와야겠습니다.
지금 윤성희 선수 같은 경우는 또 상대방이 워낙 움직임이 우측으로 밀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지금 첫 판은 이겨냈죠. 저 상대방이 자세를 잡을 때요, 낮은 자세에서 상대방을 세울 수 있는 게 저 허리삿바입니다.
네,
허리삿바만 팔로만 세우면 안 되고요. 어깨, 팔, 그리고 나의 턱. 턱이 떨어지면 또 힘을 못 받거든요.
턱도 밀착해서 또 힘을 실어야겠습니다.
네. 저렇게 상대를 낮은 선수를 세우는 거는 이태현 교수가 참 잘했어요.
아, 그렇군요.
네. 워낙 신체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요.
자신의 기세를 자세를 견제하는 청사빠
키가 굉장히
예.
윤성희 것 같습니다.
크시고요.
이태현 교수가 상대방은 다 작다 보니까 자세가 낮거든요. 이렇게 세우는 부분은 엄청 잘했습니다. 오, 좋습니다.
두 번째 판입니다.
윤성희. 오, 빗장거리.
아, 빗장, 또 빗장! 아, 김동현!
김동현. 오, 왼쪽거리!
와! 아, 대단합니다.
왼쪽거리!
옆치기 들어오는 윤성희 선수에게.
동점! 두 번째 판.
<laughs>